어, 들어가. 들어가 이제. 들어가.
찍었어?
그냥 손 이거.
아토 일로 사진 좀 찍게.
잠깐만, 잠깐만.
옳지, 옳지.
너 앉아. 앉아, 앉아. 앉아.
한번 찍어보자. 내 얘네 잡고 있을 테니까 언니네 강아지 올려.
이리 와봐. 아토 이리 와봐.
지금? 응.
일로 와, 복돌이 이리 와. 앞으로 여기 앉아.
일로 와. 이놈 새끼, 난 새끼, 이놈 새끼 그냥. 어?
기다려. 기다려.
나 나와? 안 나오지?
자, 여기 봐. 아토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다 먹었어,
다 먹었어?
나와, 다 먹었어.
로베 일로 와, 이따 가. 로베.
무슨 변해, 이따 가야 돼. 물에 저기. 여기 일로 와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이, 로베 오셨어요.
먹다가 좀 쉬었다가 다시 먹는데.
로베, 뭔 줄 알고 머리
아니야.
알프 맛있어. 어?
아, 로비 봐. 로비 봐.
근데 진짜 이따 꼭 안 먹어도 되겠다, 이제. 보더라 내또 먹게. 다 먹었어. 됐어, 그만 먹어, 이제.
얘가 아주 빵빵해졌네.
언니 이거 여기 안 짖고 들어와도 안 짖어요. 언제만 짖냐면 나가자 했을 때.
응.
아.
산책 나가자 했을 때.
그게 이제 흥분.
그래서 우린 지난주에 거리두기 그거 했었지. 훈련.
어.
예의, 예의.
아, 가게에 하나 있어. 안 쓰는 거.
그죠?
그거 집에다가 나중에 할까 생각.
설치하려고?
저거 하니까 애들 뭐, 뭐 하고 있는지 보이죠?
아니, 저 사갖고 몇 번 시도를 했어, 연결하려고.
우리도 가위 샀잖아.
어, 샀어?
강아지. 어, 가위 샀는데 너무 잘 들어가고 무서워서 못 자르겠는 거야.
미용해?
음.
눈이랑 이런데?
어.
조그만 거?
원래는, 원래, 아니야, 쎄.
조그만 거 이런 거? 나가지.
근데 미용을 받았던 애들은 그래도 막
어.
아니야, 그래도 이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.
맞아. 그리고 얘는 머리를 잘 이렇게 치거든.
그 가위가 조그만 거야, 이만한 거? 제일 조그만 게?
아니요, 다, 다 요만해요.
그만한 걸 이걸 한다고?
네.
눈앞에 이거?
네, 여기, 여기.
오, 이거.
아니야, 여기 말고 우리는 여기만 자르면 되니까.
아, 이 위에?
네.
아, 위에는 뭐. 음.
근데 그 전에 이제 미용 가. 와, 이 꽃 되게 예쁘다.
맥주 안 먹으면.
언니 이거 살아있는 꽃이야?
아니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좋아하구나.
그건 아니야.
너무 예쁘다.
나 그거 살아있는 건지 거기다 물 줬잖아, 첫날. <laughs> 거기다 왜 주냐고. 애들한테 화내지 마, 짜증내지 마, 알았지? 친하게 지내. 어? 너 다음에 안 와, 그러면.
실제 이모가 그때 와가지고 선물로 준 거야.
알았지?
어.
그 촛대 같은 거랑, 촛대랑.
어.
알프. 왜 가만히 있어? 출동을 안 하네? 응?
얘 지금 그거 동영상 촬영하는 거 아는 거지?
유튜브를 계속 올렸어, 그래서?
아니, 그 유튜브.
케이야, 너 들어가, 하우스.
케이지 닫혀있잖아. 문 열고 들어가야 돼.
어, 문 열고 들어가.
일로 와.
로베, 일로 와.
여기, 여기 일로 와.
로베, 일로 와.
야, 니네 먹을 때 다 나와. 다 나와.
로베, 일로 와.
니네 먹을 때 다 나와.
응, 일로 와, 로베. 로베, 엄마 아빠. 로베, 엄마 아빠.
이 새끼, 너, 너 복돌이 이 새끼.
로베.
진짜, 진짜. 복돌이 조용히 시키지. 너 하지 마, 너 하지 마. 하지 마. 진짜, 진짜.
얘는 지금 여기 뭐 있는지 한번 보고 그런 다음에 가요.
복돌을 하지 마, 너.
절대 안 들어가. 간식이 없으면.
아, 너 하지 마, 이분한테. 복돌이 어디 갔어? 너 거기 하지 마, 나와, 너. 하지 마, 너 그거. 이놈의 니네.
어머, 알프 저기 막.
오, 신기하다.
쟤 나름 할리우드 스타야. 이병헌 닮았잖아. <laughs>
이뻐 이뻐.
표정 연기 좀. 잘 선생.
자기도 잘생기고 잘 예뻐. 근데 오늘 얼굴 좀 푸석하다? 통통해. 내 다리래. 아이고. 나 질문이 하나 있는데. 하세요. 그러니까 물김치 둘이 하나씩 먹어. 먹고 더 먹어.
놀랬어. 일로 와.
응.
로베 일로 와봐. 놀랬어. 아까 그래갖고.
아, 놀랬네.
일로 와. 일로 와. 쟤, 일로
먹을만하지?
응, 맛.
와. 쟤, 쟤 봐. 일로 와.
족발 먹은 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야, 혹시? 어제 먹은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아니.
놀랬어.
어제 사당에 있는 닭 한 마리 집 갔는데 너무 맛있더라.
응? 응?
음, 그래?
놀랬어.
응. 형부, 요즘 보세요.
놀라지 말고. 응?
저 경치 감상하는데 또?
얘 연기 중이야, 지금.
똑똑해.
아, 애기 때 모델이나 시킬 걸 그랬어.
그러게, 훈련 딱 잘 돼 있는데.
응. <laughs> 너무 웃긴다, 얘.
집에서도 저러고 있어?
아니, 가만히 있는 게 신기하네.
촬영할 때 저러고 있어?
집에서도 그러고, 오빠가 요즘에 계속 이거를 하니까, 집에 가, 어, 알아.
알아.
신기하다.
비용을 내도 안 된다 그랬어. 그 전에.
아, 진짜?
어. 언니 그냥 단톡방 귀찮으니까 언니랑 나랑 어, 귀찮아.
그러네.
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.
불빌라 포독스?
어.
먹고 싶어. 응?
추워?
아니, 딱 좋아.